안녕하세요. 상사화 피어있는 음, 어, 화천 사랑나무입니다. 짜잔! <laughs> 사실 화천에 상사화가 지금 불갑사에도 피고 여기저기서 지금 상사화 꽃무릇 사진이 올라오고 있는데, 아, 못 가서 안달안달했더니 어떻게 여기 화천에 이렇게 심어놨네요. 근데 아직은 뭐 이렇게 대단위로 심어놓은 게 아니어서, 아, 대단위로 심어놨지. 이 정도면 뭐 많은 거지. 근데 이 듬성듬성 있어요. 근데 사진은 뭐 찍기 나름입니다. 이따가 점심 때쯤에 한번 다시 오려고요. 왜냐면 점심 먹을 때쯤에는 해가 또 다른 방향으로 뜨고, 지금은 아침 물안개가 좀 많이 피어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음, 음, 예상과는 달리 오는 동안 물안개가 많이 걷혔네요. 실제로는 요 정도? 네. 아, 좋다. <laughs> 우리 집에 상사 끝무릇이, 우리 거는 핑크색인데 여기는 빨간색. 확실히 빨간색이 이쁘긴 해. 지금 네, 사랑나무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백일홍도 피어있네요.
아, 여기 이제 국민 쉼터인데, 국민 쉼터, 군민 쉼터. 지난번에 해바라기 예쁘게 폈는데 지금은 꽃무릇, 백일홍, 꽃무릇. 저거는 맥문동 같은데 맥문동은 철이 지나서 새들도 뭐 아주 멋지죠. 화천은 이런 맛이지. 아, 화천 랜선 여행 생이라 생각하고 여기는 어떤 각도로 찍어도 예뻐요. 이렇게 나무를 반쯤 기대서 찍어도 예쁘고, 나무를 가까이에서 이렇게 이쪽으로 찍어도 예쁘고, 이렇게 반을 아예 가까이서 이렇게 나무에 음영을 줘서 이렇게 찍어도 예쁘죠. 그리고 꽃을 슬쩍 걸쳐서 찍어도 예쁜데 일단 꽃을 이렇게 걸쳐야겠네요. 상사화 쪽으로 가고, 옆에는 호수가 있고 저기 반지 모형. 참 저거는 의문이야. 나중에 깊은 뜻을 알 수 있겠죠. <laughs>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어, 여기 김소월 시도 있구나. 여기 보시면 여기 사랑나무에 대한 안내지가 되어 있는데, 거례리 사랑나무, 처음에 왕따나무라고 불렀었는데 우리끼리. 어, 먼 훗날 김소월, 먼 후일 당신이 찾으시면 그때에 내 말이 잊었노라. 당신이 속으로 나무라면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 그래도 당신이 나무라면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 오늘도 어제도 아니 있고 먼 후일 그때에 잊었노라. 북한강을 바라보며 있는지 사백 년 오래됐네요. 언젠가 기다림, 언제부터인가 기다림, 약속을 상징하는 사랑나무로 불러줬으며 전국 사진 마니아들의 감성 포인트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다수의 영화, 뮤직비디오 등의 배경으로 촬영되었다. 맞아요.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 음, 마지막 여기, 음, 나왔죠. 그 다음 티비엔 화유기, 케이비에스 투의 금토 드라마 최고의 한방, 여자친구의 귀를 기울이면의 뮤직비디오. 맞아요. 이렇게 가끔씩 화천의, 어, 화천의 그 풍경들이 티비에서 나오면 너무 반가워요. 화천 사람이라서. <laughs> 맞아. 음, 여기 참 예뻐요. 내가 애정하는 곳이기도 하고, 사실 여기가 우리 뭐지? 언니들이 사진 찍으면서 유명해진 곳인데 그거는 인정하셔야 될걸? <laughs> 우리 사진작가들, 블로거 기자단들. 여자친구들이 여기서, 음, 여기서 제가 알기로는 이쪽이었던 것 같아요. 뮤직비디오가 이렇게. 어, 다들 여기 돗자리 갖고 오시네? 음, 그럴 만도? 아, 자, <laughs> 물안개 피는 날에도 괜찮아요. 좋아요. 아침에. 다들 여기 많이 오시는구나. 오늘 토요일인데. 조금 더 많이 잘 피었으면 좋았을 텐데 올해. 아, 이거 심느냐고 정말 애 쓰셨습니다. 사진은 각도예요. 각도. 어디서 찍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텅 비어 있는 것도 <laughs> 이렇게 조금 많이 보일 수 있게. 상사화 이쁘다. 요즘 내가 그 노래 빠졌지. 임영웅의 상사화. 안예은이 부른 것도 좋은데 저는 그 임영웅이랑 송소희가 부른 상사화가 좋더라고요. 노래 너무 좋아. 그래서 가사도 적어놨지. 노래방 가면 부르려고. 어려운 노래야. <laughs> 별. 오늘 아침에 상사화 덕분에, 아, 이 상사화 꽃무릇이 불갑사에 진짜, 아이고, 불갑사 언제 언제 가나, 갈 수 있겠나. 에이, 이놈의 코로나인지.
바람에 흔들리네. 자, 화천에 상사화가 피어있는 음, 화천 사랑나무였습니다. 상사화가 왜 상사화인지는 아시죠? 여기 보면 잎도 없이 줄기에 꽃이 폈잖아요. 다른 의미도 있지만 잎과 꽃이 만날 수 없다는 그런, 그런 의미도 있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 이거 어떻게 좀 이렇게. 오늘은 상사화 꽃 보여드렸어요. 화천에 조용히 다녀가세요. 마스크 끼고. 안녕. 따다다다. 상사화 피어있는 사랑나무입니다. 예쁜 토요일 되세요.